아카네는 호시노 아이의 연기를 위해서 철저한 프로파일링을 했다. 이는 아이와 몇 년이나 함께 살아온 아쿠아보다도 훨씬 더 깊이 이해를 할 정도의 재능을 보여줬다. 호시노 아이 하면 떠오르는 가장 큰 특징인 그녀의 눈동자. 물론 이 눈동자 속 별은 실제로 보이는 동공이 아니라 그저 연출일 뿐이지만 호시노 아이의 눈동자가 품고 있는 빨려 들어갈 듯한 매력은 모두가 느낄 수 있었고, 아카네는 이 매력이 자신감에서 나오는 것이라 추측했다. 확실히 아이의 교우관계는 매우 협소했다. 기껏해야 비코마츠의 멤버들이나 함께 일한 연예계 종사자들이 전부다. 아쿠아 또한 아이의 교우관계를 고려하여 자신의 부친이 연예계에 있을 거라고 확신했었다. 교우관계가 얕더라도 아이는 이성관계를 갖게 되었고 아카네는 이를 잘 캐치했다. 발달장애 경향, 얕은 교우관계 등등 이러한 인격 형상을 고려한 아카네는 아이의 가정 환경이 열악했다고 판단했다. 아이는 어머니에게 버려진 뒤로 시설에서 자라왔기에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랐으며 어머니와 함께 살던 시절에는 아동 학대까지 당한 소녀였다. 아이에게는 거짓이 최고의 사랑이었고 그녀는 그 거짓을 진짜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다. 사랑을 모르던 소녀가 사랑을 이해하기 위한 선택이었는데 이로 인해 애정을 품는 방식이 남들처럼 평범해 보이진 않았던 것이다. 아이는 팬들의 코멘트에 답변을 하는 라방에서 흰쌀을 잘 못 먹는다고 했다. 이는 그녀가 당했던 아동학대와 이어지는 대목인데 엄마가 던졌던 유리잔의 조각이 흰쌀 속에 들어가 있었고 그때부터 아이는 흰쌀밥을 먹을 때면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먹었다고 한다. 거짓으로 아이돌 활동을 해온 아이인 만큼 그녀는 항상 비밀이 많았다. 좋아하는 책이라던가 놀러간다면 어디로 간다던가 좋아하는 남자 타입이라던가 대부분의 질문에는 항상 비밀이라며 숨겨왔는데 당연히 그녀의 가장 큰 비밀은 쌍둥이였다. 한편 그런 비밀주의 성격을 가진과 동시에 폭로 욕구 또한 지니고 있었는데 그녀가 고로나 료스케 군에게 그녀만의 사랑에 대한 신념을 설명해주던 걸 보면 알 수 있다. 아이는 주변 사람들을 당황시킬 정도로 황당한 말들을 자주 꺼냈었다. 그녀는 쌍둥이의 육아와 아이돌 활동을 겸할 때 덜렁대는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그럼에도 비밀을 들키지 않기 위해 정말 완벽하게 숨겨온 철저함을 지니고 있었다. 대범한 성격은 수많은 팬들 앞에 서야 하는 아이돌로 활동하면서 자연스레 형성된 성격으로 보이며 과도한 집착은 애정 결핍에서 비롯된 걸로 보인다. 결혼 희망이 있냐는 팬의 질문에 아이는 없다고 답변했었다. 결혼할 미래 같은 건 전혀 보이지 않으며 애초에 결혼하고 싶다는 말의 의미를 이해 못하겠다고 했다. 하지만 결혼을 계속 같이 있고 싶다는 의사 표시라고 여기자 이해를 하게 됐으며 그렇게 아이는 최근에는 친척 아이가 귀여워서 계속 같이 있고 싶다고 고백을 했었다. 아이는 쌍둥이들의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최대한 돈을 절약한 것으로 보인다. 물론 비싼 하겐다즈를 먹긴 했지만 아이의 평상시 패션은 그냥 흔하디 흔한 복장 위주였는데 어떻게 보면 이 또한 절약하는 경향에서 비롯된 것으로 볼 수 있다.
아이의 보폭이 넓다는 것은 1화 초반 고로와 함께 산책하던 장면에서도 엿볼 수 있었고, 어릴 때 엄마로부터 뭐 하나 제대로 배우지 못한 아이였기에 당연히 교육 수준은 낮을 수밖에 없다. 때문에 그녀의 대본 속 한자 단어들에는 읽는 방법을 표기해준 요미가나가 적혀있었다. 젓가락질은 단순한 교육 부족으로 인해 생긴 습관이거나 흰쌀밥에 유리가 들어가 있는지 휘적휘적 파헤치다 보니 생긴 습관일 것이다. 아이는 15살에 관계를 맺어 16살에 임신을 했다. 15살 당시 좋은 만남을 가진 아이에게는 모종의 변화가 일어났었고, 이는 카부라기 마사야가 아이가 단숨에 어른의 얼굴이 되었다 라고 느낄 정도였다. 이렇게 아이의 인생과 거의 유사하게 프로파일링을 한 아카네는 마치 아이가 살아 돌아온 것 마냥 아이의 모방을 할 수 있었다. 참고로 아이의 모방을 하기 시작할 때부터 아카네는 넥타이가 아닌 리본을 치장했으며 앞머리의 가르마 역시 아이의 머리 스타일처럼 방향을 바꿔 넘겼다. 이러니 아쿠아가 넋이 안 나갈래야 안 나갈 수가 없다.